지적했습니다만 설교자가 단에 서면은 아주 근엄한, 소위 영어로 말하면 파워풀한 이 능력 있는 말씀의 종의 모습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려오시면 털털한 서민이 되어야 하는데 이 양반은 워낙 몸이 굳어져 가지고요, 서민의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꼭 하나님과 인간 사이 중간에 있는 분처럼 좋은 말로 하면 존경이고 조금 안 좋은 표현으로 하자면 가까이 할 수 없는 사람, 이것이 참 크게 아쉬웠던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분의 설교 사역이 그만큼 커지기까지는 둘을 붙잡지 못하고, 그래서 인간 세계 수평적인 인간 교류에 있어서의 어떤 그 낮아짐의 모습 또는 실천, 이런 것들이 좀 우리에게 아쉽게 보이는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어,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어, 그 두 번째 발제 교수님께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발제하신 핵심은 우리 시대의 설교자의 표상이라는 이런 제목을 붙여가지고 박조준 목사님의 설교자로서의 의미를 에, 클로즈업 시켜주셨는데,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것은 어, 아무래도 이제 설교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역할이지만은, 그러나 그 시대의 상황과 관련 속에서 조명되어야 되는 이런 성격을 가진다는 전제에서 볼 때에 구체적으로 박조준 목사님의 그 설교가 아까 우리 팔일오와 육이오 거치고 어 뭐랄까 가난한 시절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 정치의 변화와 함께 사회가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그런 과정에서 어 우리 한국교회 기독인들에게 들려주었던 메시지의 그, 그 특징이라 그럴까요? 이것은 과연 어디에 있었는지, 아까 그 김율 교수님은 그 설교의 어떤 그 레토릭적인 면에서 어, 그 다양성, 그 어떤 특징들을 어, 상당히 많이 강조를 하셨어요. 하셨는데, 에, 어쨌든 설교자의 표상으로 본다면 어, 지금 이제 박조준 목사님의 시대는 이제 시간적으로, 이 역사적 시간으로는 끝난 거예요. 끝나는데 그 시, 삶의 그 세, 목회 기간 동안에 우리 한국민들을 향하여 어, 외쳤던 그 메시지의 독특성이, 특성이 그 콘텐츠적인 면에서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이 되시는지 좀 한번 후원해 주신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무엇보다 우리 총장님 어, 저한테 물으신 것 대답 드리기 전에 먼저 이제 저는 사실 이 글을 쓰면서 어, 저는 뭐 설교학 전공자가 아닙니다. 저는 구약학 전공자인데 어, 이렇게 우리 정장복 교수님 또 우리 조성현 교수님처럼 이렇게 설교 조금은 설교학적인 입장에서 또는 뭐 설교자로서 이 박조준 목사님을 제가 조명하면서 이런 어, 글을 쓰게 된 것은 사실 저, 저에게 이제 처음에 어, 구약적인 입장에서 박조준 목사님의 구약 설교에 대해서 좀 글을 어, 써줄 수 있겠느냐 이런 말씀도 제가 들었습니다.